그건 절대 죽지 않아. 절대 죽지 않아.
조별과제 죽어! 그러니까 나는 2학기 때 이 학교에 있을까?
내가 그 생각을 한 일주일 전부터 하고 있었거든. 근데 어저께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미르는 에너지가 뿜뿜하는 친구였는데.
나 학교만 오면 이래. <laughs> 오해하겠어. 나 학교만 오면 이래.
아, 설마 연기 실수도 조별 아니겠지?
조별과제지 당연히.
뭘로?
또 오픈신 하시지 않을까?
그니까 <laughs>
설렁설렁 읽어볼까 그럼?
대본 리딩?
응. 잠깐만.
안녕, 나는 외면이. 나 쟤랑 친구하고 싶은데 어떻게 말을 걸어야 할지 모르겠어. 나랑 친구할래! <laughs> 근데 이거 노래가 나올 때 모르겠어!
큐사인에 맞춰볼까?
모르겠어 할 때 노래를 틀까? 반주가 길잖아.
그래, 큐사인에 맞춰보자.
여러분, 저는 지금 학교에 갑니다. 근데 <laughs> 제가 지금 며칠째 밤을 새가지고 몰골이 말이 아닙니다. 기말고사 화이팅!
맞습니다. 당신 제 내면이가 되어주시겠습니까?
와, 예쁘다.
그대가 바로 나만의 데스티니.
나만의 destiny. 그대가 바로 나만의
데스티니?
왜 울어? 무슨 일 있어?
당신이 시키는 대로 했는데 또 욕만 먹었습니다.
왜 울어?
당신이 시키는 대로 했는데.
나 눈을 안 뜰게 그냥.
<laughs> 날 보지 마.
다시 다시. 아, 나 진짜 안 웃게.
해봐 해봐.
너무 시끄러워. 이거 소음 공해야. 너무 시끄러워. 중요한 건 이 내면의 필이 중요한 거야.
그럼 제가 다시 한번 해봐도
좋아 좋아 좋아.
Again and again and again.
춤이 그게 뭐야?
리듬은 아무것도 없잖아. 잘 봐봐. One, two, 차차차. 차차야. One, two, 차차차. 이게 뭐냐고. 안 되겠다. 날 봐봐. 나를 하는 걸 보라고. 뮤지컬 스타트.
여러분, 저는 기말고사 노래 부르기 시험을 준비하려고 연습실에 왔습니다. 근데 <laughs> 어떡하지? 아니야, 하면 돼. 연습하면 되지 뭐.
가자, 화이팅!
<laughs>
와, 나 저런 애랑 처음. 괜찮으세요? 괜찮으세요? 노쓰고 입은 여성분 119에 신고 좀 해주세요.
자, 한 학기 수고 많았습니다.
감사합니다.
정혜경 교수님의 연기 시스템 종강.
제출 한번 안 하셨어요? 자, 발표하는 것 그리고 그동안 네 제출하셨고 출석은 다 하셨는데 비평문은 4월 14일, 5월 19일, 6월 9일 제출 안 하셨습니다. 맞죠? 네. 네. 여기에다가 이걸
요시.
마법사님 만나길 기다려온 걸 내 평생 현명하신 분께선 겉모습만 보시고 날 판단하시진 않겠지. 너 우주의 모든 사람들 모두 날 사랑할 거야. 평생 저주했던 내 능력이 날개가 돼줄 거야. 두 손을 맞잡은 마법사 왔다. 어느 날 내게 묻겠지. 엘파바, 넌 정말 뛰어난 소녀다. 너의 내면에 어울리는 외모는 어떤 것일까? 난 아무렇지 않게 말할 거야. 그러자고 이렇게 최고의 콤비 마법사 왔다.
잘했어요, 잘했어요.